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방? 방? 아, 원래 방 없니?
아니야.
원래 없었다는 거 알지? 아니야. 뭔데 이거? 아, 다시 올리면 되지, 그러면.
그거는
아, 그러면 올리면
백오십사 번 경기 혼합복식 E조 장년부 십육 강 박경수, 지민경, 지민경, 손규호, 강두희 삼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이 여자, 이 여자분 하는 건데 여기 초등학교 때 잠깐, 저, 응, 잠깐 했다가 여기 노란 저쪽에 머리 긴. 응. 근데 지금 여기는 완전 혼복이고 저기는 복식으로 지금 치고 있으니까 안 돼 오늘. 그리고 제가 남자애가 제가 고등학교 다니는데 오늘 횟수 되게 많네. 삼에 삼에. 오늘 실수를 너무 많이.
설치.
스냅이랑 이런 게 되게, 그러니까 그런 거 보고 자꾸 따라하려고 하면 돼요. 어. 그리고 그게 있더라. 나도 못 치지만 잘하는 사람 혼복을 한층 그 이렇게 전체적인 걸 보지 말고 두 사람의 자리를 어떻게 움직이는 한 그 코트만 딱 보는 게 배우더라고.
왜 전화기야?
어, 공이 절로 갈 땐 여자는 어디로 가고 이렇게 하는 거야.
왜?
어.
왜 전화하냐고.
시간이 다 해결해줘요.
알바야.
응, 급한 거 하나도 없어. 시간이 해결해. 그럼 여긴 복식으로 치잖아, 여자고.
집에 빨리 돌아.
그러니까 남자가 자꾸 여자한테 공격을 하니까 아무래도 약하지.
아, 그럼 집에서 뭐 좀 하기나 해.
회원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전화하지 말고. 집에 들어갈 거야. 마- 마스크 들어갈 거야.
둘 다 너무 많이 공격을 많이.
쓰레기는 일 층에 분리수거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
왜?
쓰레기는 쓰레기 봉투에 짬뽕에서 넣지 마시고 분리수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. 뭘 생각하지 마.
올 생각하지 마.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 칼질할 거니까.
걔가 오늘 안 되네.
안 알려줄 거야. 시간 맞춰서 딱 올라고.
태수인가 이름이 권태수인가.
쥐새끼. 서른 마흔다섯 시간. 어? 얘네는 <laughs> 홍시. 달달한 홍시. 맵시 맵시 몽시야. 어? 파주시. 이천시. <laughs> 버스가 잘 오지 않는 일부러 오 다시 사 이천시. <laughs> 진짜 많았네. 어? 올 거야? 아, 싫어.
백육십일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장기철, 강정건,
또 어마어마할 때 어마어마할 나를 통해서 하라고. 나를 통해서 하라고.
우리 아저씨도 알고 그러니까
나를 통해서
김학철,
채팅 뭐 어쩔 뻔해.
하라고.
<laughs>
최양용 육 번 코트 출전하세요.
어? 어디서 시중이나 저 홍시나 돼요.
네, 컨디션 안, 몸 안 풀릴 때 어쩔 수 없어.
아, 뭐 무슨 말 하지,
지금 청년부 무슨 조로 나왔나 모르겠네.
이거?
근데 잘해.
아직 뭐 올, 이기면 계속 올라가고 떨어지면 바로 끝나고 하는 거야.
이렇게 스냅이 참 좋긴 해. 급하게 안 하면서 여유 있으면.
정해진 거 없어. 어?
하루아침에 그렇게 배드민턴 되면 다
어?
백육십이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유규원, 김대영, 오경태, 이상훈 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뭐 A조 되겠다? 어려워, 배드민턴. <laughs>
<laughs>
음, 몇 학년이에요? 대학교 삼 학년? 우리, 우리 막내도 하는데 고등학교 이 학년짜리도.
어.
선수예요? 그냥 취미생활로 했는데 좋아해서
그러면?
백육십삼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김진석, 김재현, 김효영,
취미로. 근데 좋은 거 같아.
더 웃기네.
남정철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
<laughs>
아니, 뭐가 두려워서 그렇게 거짓말을 하지?
맞아. 우리를 같이 그러니까 넷이서 우리 딸내미 남자친구랑 넷이서 지금 <laughs> 고등학생인데 남자친구 끌고 다녀.
<laughs> 뭐가, 뭐가 이렇게 팽이나 팽거는 거야? 뭐
근데 운동을 같이 하니까 그냥
와.
그러려니 해야지 뭐 어떡해.
와, 어떻게, 근데 어떻게 알았어?
이세대처럼 울었다가는. 응.
혼합복식 B급 장년부 토너먼트 진출자 호명하겠습니다.
몇 게임 했어, 한 게임?
일 조 오치석, 김연옥, 김현태, 강정희.
기권? 아.
이 조 서재욱, 이은미, 허남구, 신윤수.
대포로. 좋다 해서. <laughs> 몸을 푸는 것도 오히려 괜찮은데.
삼 조 홍순택, 최정임, 신현택, 신영미. 사 조 강서경, 박미란, 허정임, 윤재현. 오 조 김경자, 박정희, 박용찬, 전은자. 육 조 최보, 최보금, 백인찬, 박경원, 강희선. 지금 호명되신 분들은 토너먼트 진출하셨습니다. 대기해주세요.
혼합복식 D급 청년부 토너먼트 진출자 호명하겠습니다. 일 조 이종희, 유세아, 강윤수, 손정희. 이 조 조하나, 이근수, 장영래, 이태진. 삼 조 이현정, 강석, 정석영, 신원수, 조영영. 사 조 임대환, 안소영, 이진규, 이세희. 지금 호명되신 분들은 토너먼트에 진출하셨습니다. 대기해주세요.
백육십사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김종양, 신성진, 엄덕주, 이재웅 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백육십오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김형배, 박희수, 성남기, 이용현 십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백육십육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서창원, 송이호, 이강철, 설상선 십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백육십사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김종양, 신성진, 엄덕주, 이재웅 이 번 코트 출전하세요. 백육십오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김형배, 박희수, 성남기, 이용현 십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
패스는 왜 이렇게 못해?
백육십칠 번 경기 남자 복식 D조 장년부 원성희, 이종일, 정은명, 이진환 사 번 코트 출전하세요.